밥 먹고 나면 몸이 축 처지고 졸리시다고요? 혹시 혈당 스파이크 때문일지도 모릅니다. 식사 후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급등하는 현상이죠. 잦은 혈당 급등은 우리 몸에 치명적일 수 있어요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바다의 보물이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. 바로 미역을 포함한 갈색 해조류입니다. 최근 연구들은 이 해조류의 놀라운 효능을 밝혀냈어요. 식후 혈당은 물론 당화혈색소까지 유의미하게 낮춰줍니다. 비밀은 풍부한 식이섬유에 있습니다. 탄수화물 흡수를 늦춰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돕죠. 다시마, 톳 같은 해조류도 마찬가지예요. 미끈한 알긴산은 중금속 배출에도 탁월하고요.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감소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. 여기에 식초를 살짝 더하면 효과는 두 배가 됩니다. 오늘 저녁은 바다의 선물 해조류 반찬 어떠세요? 간단한 식단 변화로 건강한 삶을 지켜나가세요.